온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3월 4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요한복음 9장 1절에서 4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 아침에 요한복음 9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개역개정으로 선포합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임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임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다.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린이었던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 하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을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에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아멘. 예수님은 날 때부터 앞을 볼 수 없는 맹인이라고 부르는 그 사람의 눈을 고치심으로 예수님이 이 세상에 빛으로 오셨음을 알리게 하시죠. 굉장히 과학적인 거죠. 빛이 있어야 볼 수 있기 때문인데 그 맹인의 눈을 띄게 해주시면서 내가 이 세상에서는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왜 진흙을 사용하셨을까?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새 창조의 모습, 하나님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진흙으로 사람을 빚으셨죠. 근데 그 다시금 재창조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사건이 바로 이 사건이었습니다. 세상은 온통 흑암뿐인 공간이었죠. 그런데 그곳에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그 다음에 천지창조가 시작되는 것처럼 지금 사실 죄로 인해 우리는 다 무지한 인간들이고 다 한 치 앞을 볼 수 없는 사람들이죠. 우리가 두 눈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다 볼 수 있는 게 아니죠. 여러분, 빛이 없으면 깜깜한 어두움 속에서는 다 똑같은 맹인입니다. 우리는 볼 수 없습니다. 빛이 있어야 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무엇을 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분이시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눈이 있다고 해서 다 제대로 보는 사람이 있는 건 아니고요. 예수가 있어야, 예수님을 우리가 온전히 믿어야 이 세상을 바르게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맹인으로 태어난 것이 부모의 죄냐, 그 맹인의 죄 때문이냐라고 물어보는 사람들의 그 심보가 참 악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온통 포커스는 누구의 죄를 찾는 거예요. 누구를 심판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명확하게 계시죠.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드러나고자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도 이를 드러내시려고 하는데 어떨 때는 진짜 눈을 감아야 보이는 일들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눈이 좋아서 비전이 20/20라 할지라도 정말 하나님 보여주시지 않으면 못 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이 세상에는 아직도 어둠 속에서 영안이, 영의 눈이 감겨져 있어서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그럴 때면 차라리 눈을 감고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했을 때 볼 수 있는 그 능력을 달라고 하는 게 훨씬 더 유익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빛이기 때문인데요. 그런 면에서 사실 저는 우리 교인 중에 굉장히 존경할 만한 분이 계시죠. 우리 신승규 형제님이신데 제일 처음에 냈던 책이 있어요. 그 책 제목이 저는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 눈 감으면 보이는 것들이라는 수필집을 내셨는데, 이 눈 감으면 보이는 것들이라는 그 제목 자체가 사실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특히 오늘 이 말씀과도 너무나 잘 어울리는 타이틀인데, 때로는 우리는 눈을 감아야 볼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제가 오늘 나누고 싶은 것이 있어서 짧게 나누고 싶은데요. 이 로버트 프로스트의 가지 않은 길의 그 인섭을 넣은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오랜 세월이 지난 후 어디에선가 나는 한숨 지으며 이야기할 것입니다. 숲속에 두 갈래 길이 있었고 나는 사람이 덜 다닌 길을 택했다고, 그리고 그것이 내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다고. 요거를 신승규 형제님이 인용하셨는데, 그리고 나서 뒤에 가보면 페이지 187쪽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는 은혜를 베푸는 삶을 택할 것이다. 감사하는 삶과 영적 훈련을 하는 삶은 나를 위한 것일 테지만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 그것을 다시 베푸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나 혼자만을 위해서라기보다는 다른 이들을 돕는 삶을 산다는 뜻일 테니까. 두 가지 갈래길에서 그 길을 택했는데 은혜를 베푸는 삶을 택했다. 신승규 형제님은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없는 것들을 눈을 감았기 때문에 보이는 것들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죠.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은혜를 베푸는 길을 가겠다. 은혜를 계속 받고 혜택을 입는 길이 아니라 내가 계속 베풀어 줄 수 있는 그 길을 가겠다. 여러분, 우리가 그 길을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때로는 눈을 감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그 길을 보여달라라고 우리가 기도할 수도 있어야 할 것이고요. 더욱더 우리가 받은 은혜에 감사해서 은혜를 베풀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계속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그것은 예수의 빛으로 reflect돼서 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이 하신 그 일을, 그 은혜를 베푸는 일을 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눈 감으면 보이는 것들에 대해서 더 우리 예수님께 매달려서 올바른 것을 볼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세상을 볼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말씀을 통해서 눈을 감았을 때 보이는 것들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통해서 바라볼 수 있는 은혜에 대해서 같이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그 영안을 허락하여 주셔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 세상을 바라보게 하시고 내가 받은 그 은혜에 감사해서 은혜를 계속 받고 은혜만을 누리는 길이 아니라 그 은혜를 베푸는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저에게 용기와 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Light on, do good. 오늘도 따뜻하게 화이팅입니다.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가리. 주님 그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가네. 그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가네. 그의 안에서, 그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가네. 주님 우릴 통해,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실 기대해. 우릴 통해, 우릴 통해 하실 기대해. 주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를 통해 하실 주님의 일들을 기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더 만들어져 갈지어다. 더 주님만을 예배하겠습니다. 더 주님만을 찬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